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배정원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25년간 청소년과 교사와 학부모 그리고 노인들까지 전 연령에 대한 성교육을 하고 있는 인생 성교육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성교육 책을 냈거든요. 제목은 배정원 교수의 10대를 위한 자존감 성교육입니다. 책을 여러분들이 자녀와 같이 보시고 자녀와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두실 만한 혹은 왜 궁금해 하실 만한 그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자존감은 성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존감은요, 아마 여러분들은 그냥 아실 거예요. 그렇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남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거죠. 그래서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자존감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나를 존중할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자기 효능감이거든요. 그래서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나한테 유리하게 이끌어가면서 관리하면서 살 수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성교육에서 자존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몸과 마음을 좋아하고 그리고 존중하는 마음이거든요. 요즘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성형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도 한국이 성형공화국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성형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성형의 문제를 이 성교육에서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성형에 대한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자존감하고 굉장히 연결이 되기 때문이에요. 또 여러분 아시지만 우리나라에 다이어트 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특히 그 유치원생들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갖고 70 노인들까지 다이어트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다이어트의 원래 뜻은 건강한 섭생을 통해서 내가 건강한 몸을 갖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다이어트는 남들이 보기 좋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 지나치게 마른 몸매를 갖는 그런 경우가 있고, 자기를 존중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혹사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대로 타고난 몸을 가지고 내면의 선한 마음, 선한 영향력으로 살다 보면 내 얼굴은 점점 점점 굉장히 보기 좋아지는 것인데, 그것을 자꾸 인공적으로 남들이 보기 좋은 얼굴로 바꾸다 보니까 점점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성형이 많아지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이 문제는 뭘로 이어지냐면 섭생의 문제로 이어져요. 그래서 섭위장애라고 하는 거식증이나 폭식증 같은 거를 가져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존감이 있는 아이로 키워야만 이 아이가 자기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자존감을 아이가 갖게 하려면 부모님들이 하실 일이 있어요. 뭐냐면 아이를 존중해 주는 겁니다. 아이가 뭐라고 얘기할 때 그 얘기를 들어주고 그 얘기에 대해서 왜 그 어떤 어른의 권력을 가지고 아이의 얘기를 무질러 버린다거나 무시하는, 그렇게 되면 아이는 자존감이 없고 굉장히 자신감이 없는 아이로 자라게 되겠죠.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에게 주실 수 있는 건 자존감, 걔를 존중하고 걔 얘기를 잘 듣고 그리고 걔가 원하는 방향이 많이 틀리지 않았으면 그대로 가는 것, 그렇게 하면 아이가 자존감 있는 아이로 자랍니다. 남이 하는 얘기에 그 자기의 어떤 결정이나 이런 것들을 맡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것하고 이어지는 게 성적 자기결정권입니다. 성적 자기결정권은 굉장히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성이라는 말만 들어가면 그 성을 성기 중심으로 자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성적 자기결정권을 우리 사법부에서도 보면 굉장히 성기 중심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성적 자기결정권은 크게 말하면 내 몸과 마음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건 누구에게나 가지고 있겠죠. 내 몸은 내 거니까, 내 마음도 내 거니까 나의 몸이나 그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은 내가 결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계속 남의 눈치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이란 우리나라에서 얘기할 때는 굉장히 좁은 의미로 성적 자기결정권을 사용해요. 그래서 뭐 성행위를 할 건가 말 건가, 혹은 뭐 성행위를 한다면 어떻게 할 건가, 그리고 성행위 내용 안에서 피임이 필요하면 어떤 피임을 쓸 건가를 결정하는 권리라고 굉장히 이렇게 성행위 중심적으로 성적 자기결정권을 얘기하지만, 실제로 진정한 성적 자기결정권이란 의미는 내가 내 몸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 염색을 어떤 색으로 할 거냐, 머리를 길게 할 거냐, 짧게 할 거냐, 혹은 뭐 치마를 입을 거냐, 바지를 입을 거냐, 그리고 뭐 피어싱을 한다면 몇 개를 할 거냐, 타투를 할까 말까, 이런 거를 결정하는, 나를 드러내는 방식을 결정하는 그런 결정하는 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녀들이 뭐 염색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아, 무슨 염색을 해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그래 한번 해봐. 그러면 그 아이가 노란 머리든 분홍 머리든 했다가 안 어울리면 다음에는 그렇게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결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지는 그런 어떤 연습을 좀 하게 하는 것이 아이가 자기 그 몸에 대한 결정권을 갖고 나중에 성관계에 대해서 혹은 어떤 성행위에 대해서 뭐 키스할까 혹은 뭐 잘까 이런 얘기를 자기가 원하지 않을 때, 제안받았을 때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적 자기결정권을 지금부터 좀 연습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적 자기결정권과 이어지는 게 바로 성적 동의의 개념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No means no라는 겁니다. 아니면 싫다고 하면 아니야 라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특히 이제 남자들이 이 no means no에 대한 연습이 잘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no means all yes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성행동을 제의하는 건 대체로 이제 남자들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하기 싫은 거예요. 하기 싫어서 싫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들이 이제 분석하는 거죠. 여자니까 처음부터 좋다고 얘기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싫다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은 좋은데 아, 좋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싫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아무 말도 안 하면 아, 말을 안 하니까 이건 동의지. 그리고 yes는 yes지. 그래서 no라고 얘기했지만 다 all yes가 되는, 그래서 아니면 아니라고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이 성적 동의는 좀 더 자유롭게 해야 되고, 그 누군가의 왜 압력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자발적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오늘 키스를 하겠다고 했으면 오늘 키스를 하는 것이지 내일도 가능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키스를 허락했는데 성관계까지 간다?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이제 이런 그 스킨십 같은 걸 할 때 보면 아무래도 우리보다 훨씬 더 이 왜 그 터치에 대한 민감성 혹은 뭐 성적 자기결정권에 대한 훈련을 훨씬 오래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진도를 나갈 때마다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렇게 오케이를 물어봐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오해가 있어요. 손잡아도 될까? 혹은 뭐 키스해도 될까? 혹은 뭐 오늘 성관계 해도 될까? 이런 얘기들이 분위기를 깬다. 무드를 깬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어떻게 물어봐요? 눈치 보고 그냥 대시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내가 당신한테 키스해도 되겠어요? 나 너랑 뽀뽀하고 싶어. 나 너랑 키스하고 싶어 라는 말 자체가 얼마나 낭만적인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부모님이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성적 동의를 묻는 것은 너를 존중하는 것이고 굉장히 낭만적인 질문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아이는 좀 더 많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성적 동의는 어려서부터 연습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키스해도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싫어 라고 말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그게 얘가 나를 좋아해서 키스하자고 하는데 그걸 거절한다는 것은 아주 작은 거절도 우린 거절받으면 좀 불쾌해지거든요. 그래서 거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그 성적 동의에 대한 연습은 아주 어려서부터 시켜주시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성적 거절하는 방법, 그리고 거절을 받아들이는 방법, 그리고 동의하는 방법을 어려서부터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한 두세 살 돼서 이제 말귀를 알아듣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왜 이렇게 껴안고 싶을 때, 뽀뽀하고 싶을 때 물어보시는 거예요. 누구야? 엄마가 네가 너무 예쁜데 여기다 뽀뽀해도 돼? 혹은 여기다 뽀뽀해도 돼? 혹은 네 엉덩이 좀 만져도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그 아이가 싫어요. 그러면 하지 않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네가 싫다고 얘기하니까 엄마 만지지 않을게. 네가 싫다고 얘기하니까 입술에다 뽀뽀하지 않을게. 그 대신 네 마음이 내키면 먼저 얘기해 줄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그 연습을 계속하면서 아, 물어보고 남의 몸을 만져야 하는구나. 엄마라고 할지라도. 그러면서 나의 영역에 대해서도 존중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양육자 성교육을 할 때 부모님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이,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 문을 탁 닫고 들어가요. 그러면 항상 엄마들은 노크하고 들어가죠. 그리고 아이들이 뭐 책상에 만지지 마세요, 일기장 보지 마세요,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그 아이들이 안방에 들어올 때 노크하고 들어오냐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 방에 들어올 때 노크하고 들어오는 것을 가리키는 아이는 자기 방에 들어갈 때 노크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지만, 부모님 방에 들어갈 때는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면서 지방만 노크하고 들어오라는 거는, 그거는 부모님을 존중하는 행위가 아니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성적 존중과 동의에 대해서 실생활에서 가르쳐야 하는 것이고, 또 왜 그런 질문 굉장히 많거든요. 언제까지 아이와 목욕해도 될까요? 뭐 목욕을 시켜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이가 문 닫고 들어가면 좀 어리다 싶어도 그러면 네가 문을 닫고 들어가서 목욕하기를 원하니까 나는 바깥에 있을게. 네가 필요하면 불러줘. 그렇지만 네가 기척이 없거나 혹시 위험하다고 느끼면 엄마가 들어갈 수도 있어 정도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려서부터 성적 동의에 대해서 또 성적 자기결정권을 아이가 충분하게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제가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강조하고 성적 자기결정권에 대한 훈련을 계속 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부모님이 어떤 매 순간마다 애들을 보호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부모님이 아이들이 그런 어떤 또래 압력, 뭐 우리 다 했는데 넌 안 했냐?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순간에 우리는 개입하기가 참 어려워요. 아이들이 그 순간에 얘기도 안 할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아이한테 자존감을 길러주고, 그리고 아이의 성적 자기결정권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아이들이 옆에서 친구들이 아무리 부추겨도 뭐 압력을 넣어도 나는 나야, 나는 안 할 거야, 난 준비가 되면 할 거야 라는 성적 자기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와 성에 대해서 얼마든지 그 엄마한테 와서 내가 성에 대한 얘기를 얼마든지 할 수 있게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고, 그리고 또 엄마가 모르는 얘기를 혹은 뭐 부모님이 모르는 얘기를 아이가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그건 엄마도 잘 모르겠는데 아빠도 잘 모르겠는데 우리 같이 찾아볼까? 혹은 내가 찾아보고 알려줄게. 이렇게 좀 미루셔도 돼요. 그 성에 대해서 물어볼 때 이렇게 좀 긴장하고 불편해하는 마음을 보여주시지 않으면 아이는 성에 대한 이야기를 부모님하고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성이라는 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섹스가 아니에요. 섹스가 아니라 성에 관련된 어떤 성기 중심의 것이 아니라 얘가 어떤 꿈과 어떤 목표를 갖고 어떤 좋은 사람으로 관계를 잘 맺어가는가, 성기를 청결하게 하고 그리고 뭐 자위행위를 적절하게 하고 포르노 같은 것을 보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자기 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술이나 담배나 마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절제나 그 금지에 대한 영역도 자기가 조절할 수 있도록 키워가시는 것이 바로 건강한 성교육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성교육이란 좋은 인간 되는 교육이죠. 그래서 마치 왜 성행위에 관련된 것만으로 이렇게 너무 짧게 범위를 잡으시면 말하기가 더 어려우실 거고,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하신 분들이에요. 그 질풍노도의 그 사춘기, 2차 성징이 막 일어나면서 혼란스러웠던 사춘기를 건강하게 잘 지내셨고, 잘 사랑하셨고, 그리고 결혼하셨고, 그리고 아이를 낳으셔서 이렇게 잘 키우고 계시는 성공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 어땠는지, 내가 고등학교 때 어땠는지, 성에 대해서 어떤 실수를 했는지, 이런 것들까지 아이들하고 같이 나누어서 얘기할 수 있다면 아이들도 여러분 뒤를 이어서 아주 건강한 성인으로 좋은 어른으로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